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지금 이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러시아와 나토가 굉장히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나토가 사상 최대의 스칸디나비아, 즉 노르웨이 구출 훈련을 합니다. 이 훈련 시나리오를 보니까 완전히 노르웨이가 러시아에 먹혔고 그 먹힌 노르웨이를 탈환해주는 이런 어마어마한 훈련을 최대 규모로 하는데 러시아가 또 발끈해서도 대응하고 이런 이 escalation 되고 있는 상황 알려드리겠고요. 그리고 미국이 제럴드 포드 항모를 드디어 실전에 배치한다는데 바로 7함대 작전구역으로 보낸답니다. 어떤 소식인지 알려드리겠고, 신인균의 군사TV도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들어갑니다. 미 해군의 차세대 원자력 항공모함 제랄드 R 포드의 첫 해외 작전 배치 스케줄이 드디어 확정됐다는 소식입니다. 당초 알려졌던 일정보다 뒤로 밀린 올해 9월에 태평양 함대에 배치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2017년 취역한 미 해군의 차세대 항공모함 제랄드 포드가 취역 5년 만인 9월 태평양 함대 지역에 처음으로 작전 배치된다고 미 해군이 밝혔습니다. 미 해군은 제랄드 포드 함이 뉴포트 뉴스 조선소에서 6개월간 진행된 현대화 및 유지 보수 프로그램 해상 시험을 완료했다면서 다음 주부터 이 항공모함의 첫 작전 배치를 위한 집중 훈련 과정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미 해군에 따르면 제랄드 포드 함은 3월 둘째 주부터 대서양 연안의 노포크 인근 해상에서 승조원들의 시스템 자격 인증 평가, 비행단 갑판 인증 평가, 전투 시스템 준비 상태 평가 및 항공작전 능력 평가 등을 연이어 실시할 예정인데요. 이러한 과정을 마치면 전단을 구성해 올여름께 출동 직전의 마지막 훈련인 컴투엑스를 실시하고 해외 전개 준비를 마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제랄드 포드 함은 지난해 말 제8항모 항공단과 제2구축함 전대, 타이콘데로가급 이지스 순양함 레이테걸프와 제12 항공모함 타격 전단을 편성하고 훈련 준비에 들어간 상태인데요. 이르면 올해 4월께 대서양 일대에서 전단을 갖춰 훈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랄드 포드 항모 타격 전단은 유럽 상황이 확전되지 않는다면 전제하에서 현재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작전 중인 에이브러햄 링컨 전단, 이와 교대할 니미츠 전단 등에 이어 올 가을에 7함대 작전구역에 배치될 예정인데요. 니미츠급을 크게 압도하는 작전 능력을 가진 신형 항공모함의 전개에 중국이 상당히 긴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랄드 포드, 미국이 니미츠급의 후속으로 개발해 만든 첫 번째 항공모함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 기존의 니미츠급은 증기식이죠. 이 원자로에서 나오는 그 에너지를 가지고 증기 보일러를 데워서 나오는 그 증기를 가지고 사출기를 쏴 보내는 건데, 그래서 전투기를 이륙시키는 건데, 여기는 immerse, 즉 전기식입니다. 일렉트릭. 그래서 이 전기식 사출기로 쏘기 때문에 증기보다 훨씬 더 많은 sortie 생성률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최대 하루에 240 sortie를 작전 뛸 수 있게끔 만들었으니까 한 척의 항공모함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기존의 니미츠급보다 거의 뭐 한 1.3배, 1.5배 가량 되는 그런 작전 능력을 보이니까 전투기 48대 있어도 이 전투기가 뭐 두 번만 뜨고 말면 뭐 그 96번의 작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전투기를 세 번 띄운다면 전투기가 48대가 아니고 뭐 한 60대 정도 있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죠. 그래서 얼마나 많이 띄울 수 있느냐, 또 얼마나 자주 띄울 수 있느냐, 빨리 띄울 수 있느냐, 이게 이제 항공모함의 능력이에요. 그게 이제 대폭 향상됐다라는 게 이 제랄드 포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레이더나 이 센서가 AMDR, 즉 스파이 6의 간략형을 집어넣어서 자체적으로도 아주 우수한 탐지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걸 이제 Enterprise System이라고 여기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요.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이번 9월에 작전 배치를 7함대 지역, 즉 우리 지역으로 온다라는 겁니다. 링컨 다음으로는 니미츠 항공모함이 지금 7함대 쪽으로 오기 위해서 샌디에고 쪽에서 몸을 풀고 있어요. 그리고 니미츠가 돌아가면 그 다음에 이제 9월 달에 이 제랄드 포드 항공모함이 드디어 7함대로 온다고 하는데, 근데 이 제랄드 포드는 F-35를 탑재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건조가 된 그런 항공모함인데, 이번 작전 투입에는 F-35 비행단이 지금 편성되지 않았고 전부 FA-18 호넷 전투기들, 호넷 전투기 시리즈들만 여기에 탑재가 되어서 오니까 뭐 F-35가 안 오는 그런 조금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로널드 레이건 항공모함이 참고로 일본 요코스카 항구에 계속 정박해 있는데 이거 뭐하냐 도대체, 작년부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정박만 했는데 바로 지금 개조를 해서 F-35 탑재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사 다 마쳐가고 이제 핵 폐기물 처리하는 그 처리선이 곧 요코스카로 입항한다는 신고를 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하는 거니까 이제 로널드 레이건도 이제 F-35C를 탑재하는 그런 항공모함이 되어서 불과 얼마 후면 F-35를 탑재한 로널드 레이건이 또 이 지역에서 활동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소식도 추가로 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파상 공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스칸디나비아 반도 일대에서 대규모 연합훈련에 돌입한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는 면전에서 지르콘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훈련을 하며 무력 시위에 들어갔습니다.
나토가 오는 3월 10일부터 28개국 3만 5천여 명의 병력이 참가하는 유사시 스칸디나비아 방어훈련 Cold Response 2022 훈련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나토는 현재 각국 훈련 병력들이 속속 노르웨이에 도착하고 있다면서 이번 훈련은 지상군 14,000여 명, 해군 13,000여 명, 공군 8,000여 명이 참가하는 가운데 3단계에 걸쳐 4월 10일까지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30년 만에 최대 규모로 실시되는 이번 훈련에는 나토의 대규모 함대와 항공 전력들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영국은 프린스 오브 웨일스 항모 타격 전단과 알비온 상륙 전단을 파견했고, 프랑스는 미스트랄급 강습 상륙함 딕스무이대함을 중심으로 한 상륙 전단을, 미국은 제2해병 원정군을 파견해서 북해와 북극해, 스칸디나비아 반도 전역에서 대규모 훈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러시아는 즉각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러시아는 나토가 훈련부대를 파견할 예정인 스칸디나비아 반도 북부 해역에 러시아 해군 최강의 전투함인 원자력 순양함 표트르 벨리키함과 최신형 호위함인 아드미럴 고르시코프, 그리고 함종 위상의 핵잠수함 전대를 파견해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러시아 관영 타스통신은 현지 시각 3월 1일 훈련 전대에 소속된 아드미럴 고르시코프함 함장 이고르 크로크말 대령의 인터뷰를 싣고 러시아 전투함에는 마하 9의 속도에 1500km급의 사거리를 가진 지르콘 극초음속 미사일이 만재되어 있다 라며 이 미사일의 정확한 형상은 함장조차도 모를 정도로 비밀스럽고 발사 순간에도 잘 보이지 않을 만큼 빠르고 치명적이다 라고 선전했습니다. 2년에 한 번씩 실시되는 Cold Response 훈련은 정례 훈련이지만 러시아는 이 훈련이 자신들을 겨냥해 실시하는 것이라고 강력하게 반발해 왔는데요. 우크라이나 사태로 나토와 러시아의 군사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시점에 실시되는 이 훈련 기간 중에 양측의 우발적 충돌이 벌어지지 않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야, 미국의 제2해병 원정군, 그리고 프랑스의 상륙전단, 영국의 상륙전단, 그러니까 대부분 상륙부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훈련 시나리오를 보니까 자, 일단 노르웨이를 뺏겼어요. 자, 이건데요. Phase 1, 그리고 phase 2, phase 3 이렇게 이제 3단계로 분류되는데, 여기가 보시면 아이슬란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영국 북쪽 스코틀랜드 지역이죠. 그리고 이 아이슬란드와 이 영국 UK 이렇게 해서 기우크 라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지역에 아이슬란드, 영국 북쪽 해서 이 지역에 SOSUS 라인을 쫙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냉전 시대 때부터 여기에 수중에 이 대잠 센서가 쫙 깔려 있어서 러시아, 과거 소련, 지금의 러시아 잠수함이 기우크 라인을 통과하기가 대단히 애매한 이런 지역이에요. 두렵죠. 이제 여기 센서가 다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 phase 1은 기우크 라인 서쪽에 집결해서 그리고는 이제 동진을 해서 뺏긴 노르웨이를 탈환하러 들어가서 이 북해 지역의 제해권을 잡습니다. 이 빨간색이죠. 이게 phase 2인데 제해권을 잡고, 그리고 제해권을 잡고 나서 이제 phase 3의 작전에 들어가는데 세 방향에서 동시에 쇄도하죠. 이 발트해 쪽으로 들어가서 오슬로 쪽으로 치고, 그리고 옆 피오르드 쪽을 해서 세 방향에서 치는데 여기 지금 점선이 있습니다. 점선이 세 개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크게 기동하는 기동작전, 지상 기동하는, 또 상륙작전하는 이런 큰 세 개의 전투 지역을 형성을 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스웨덴 그리고 핀란드는 나토가 아니죠. 그래서 뭐 자동 개입 이런 거 없습니다. 과거부터 중립이었으니까. 그런데 지금 이제 이 스웨덴과 핀란드가 좀 러시아가 너무나 저렇게 과격하게 나오니까 나토에 가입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움직임이 있고, 또 러시아는 니들 나토에 가입하면 가만두지 않아 또 그러고 있습니다. 아무튼 나토의 유일한 회원국인 스칸디나비아 중에서 이 노르웨이를 구하기 위한 이런 훈련을 하는데, 자, 이러다 보니까 이게 마치 우리가 봄에 하는 한미연합훈련 키 리졸브, 또 여름에 하는 을지 프리덤 가디언 이런 훈련할 때마다 북한이 발끈해가지고 뭐 미사일 쏘고 도발하고 뭐 하지 않습니까? 왜? 이 훈련하느라고 모였던 전력이 바로 그냥 북쪽으로 올까봐 그러는 것이고, 러시아도 이 훈련한다고 모여서 이게 바로 또 동진할까봐 또 뭐 걱정하는 것이죠, 북한처럼. 그래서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최강의 전투함 23,000톤짜리입니다. 군함 하나가 23,000톤. 항공모함만 하죠. 표트르 밸리키, 이걸 지금 출격시켰고, 이 표트르 벨리키에는 650km 이상을 날아가는 쉼렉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1톤짜리 대함미사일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20발. 그리고 S-300의 해상형 뭐 이런 거 90여 발 뭐 이렇게 해서 아주 강력한 타격력을 가지고 있는 군함인데 이걸 보내고, 그리고 이제 고르시코프, 여기에는 이 지르콘 미사일이니까 함대지 공격 능력을 가지고 있죠. 이 지르콘을 만재했다 하고는 이제 이 러시아 군에서 타스통신 기자들을 태우고 헬기로 태우고 고르시코프함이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 보여주면서 함장하고 인터뷰를 하는데, 뭐 우리 조심해 건드리면 안 돼 라고 함장은 이야기를 하는데 뭐 사전에 다 짜놓고 하는 거겠죠. 아무튼 이런 상황이 북해 쪽에서도 벌어지고 있는데, 이 남쪽 지중해 옆에 있는 흑해에서 우크라이나를 먹으려고 러시아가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이런 불법 침략을 한 상황에서 유럽 전역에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아무쪼록 더 확전되지는 않기를 기대하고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가 빨리 물러나기를 기대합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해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